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 우리 성탄의 달 첫 번째 또 주의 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예, 십이월 달은 한 해의 마지막이지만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새로운 기대와 희망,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는 달, 새로운 시작을 하는 달, 소망의 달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이월에 우리 주님의 성탄의 기쁜 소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한 해를 그래서 우리는 이 십이월과 함께 새로운 희망과 소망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우리의 소망이고 우리가 다시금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지는 것이죠. 이 성탄의 달 첫 번째 주일 여러분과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미가서 말씀입니다. 미가 선지서는요, 가장 이른 시기에 우리 주님의 오심을 전한 선지자입니다. 미가서 오 장 이 절 말씀이죠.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말씀하시면서 우리 주님께서 베들레헴, 다윗의 동네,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실 것을, 우리 주님이 이 땅의 구주로 오실 것을 가장 이른 시기에 말씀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선지자 미가는 모레셋이라고 하는 지방의 출신의 모레셋의 장로로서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미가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을 때는요, 미가서 일 장 일 절에 나오는 것처럼 유다의 왕들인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미가 선지자의 시기는요, 시기적으로 아모스나 우리가 미리 살펴본 호세아 선지자나 요나 선지자보다 바로 뒤고요, 동시대의 선지자로 어, 미가보다 조금 일찍 사역 활동한 사람이 바로 이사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선지자이고, 미가의 말씀에 많은 감동과 영향을 받아서 후대에 선지자로 부름받고 수고했던 선지자가 예레미야 선지자가 되겠습니다. 미가 선지자의 이름인 미가의 이름의 뜻은요, 야훼와 같은 자 누구인가라는 거예요. 누가 여호와와 같은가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미가는요, 미가의 마지막 부분인 칠 장 십팔 절에 자기 이름을 도장과 같이 본문에 남겨놨습니다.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와 같은 신이 누구이겠습니까? 라는 자기 이름을 다시금 반복해서 말해서 나는 오직 여호와만을, 하나님만을 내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라는 것을 미가서 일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아, 이 미가 선지서의 특징은 약 세 가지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가 맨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이른 시기에 우리 주님의 오심을 전한 선지자라는 겁니다. 같은 시기에 선지자로서 이사야가 역시 이사야 칠 장에 예, 이 예언의 말씀, 메시아에 관한 말씀을 전하였지요. 예, 그런데 이사야 칠 장에 나오는 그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은 당대에는요, 우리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것을 예언한 말씀이 아니라, 예, 히스기야 때에 그 히스기야의 아버지인 그러니까 아하스 왕, 아하스 왕 때에 주어졌는데, 아수르의 그러니까 아, 이, 이, 아, 이 유다가 외부로부터 침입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한 아들의 탄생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의 손에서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구원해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예언해 주셨는데, 이사야를 통해서요. 그런데 이 왕이, 아하스 왕이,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는 되게 나쁜 사람이거든요. 그 말씀을 듣지 않고 믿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이 내가 한 아들을 태어나는 것을 징표로, 증거로 예루살렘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건져주겠다라고 하신 말씀인 건데, 후대에 가서 그 이사야 칠 장의 임마누엘의 말씀을 그리스도 예수의 탄생하시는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으로 교회가 믿고 받아들이고 고백을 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최초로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라는 것을 어, 선언한 말씀은 미가서 말씀, 베들레헴 에브라다야라고 하는 우리 주님이 베들레헴에 나실 것을 말씀하신 이 말씀이 가장 먼저 된 그런 메시아에 관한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선지서 미가의 첫 번째 특징이고요. 어, 또한 두 번째로 이 미가서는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의 말씀이었다라는 겁니다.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하여서 말씀을 전하였는데 미가가요, 특별히 최초로 예루살렘의 심판과 멸망을 예언한 선지서의 말씀이 미가입니다.
아, 이때는요, 아하스와 히스기야의 시대인데 특별히 히스기야가 왕이 되고 사 년에 북쪽의 이스라엘 나라, 그리고 북쪽의 이스라엘 나라의 수도인 사마리아 성이 앗수르에 의해서 함락이 되어지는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북쪽이 이스라엘 형제 나라가 멸망을 하게 되고 굉장히 많은 이스라엘의 형제들이 앗수르로 끌려가게 되어지고요. 남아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도 어, 자기네 나라에 남아서 살고 싶어서 유다 땅으로, 옛날 우리 육이오 때 전쟁 났을 때 피난민들이 많이 내려왔던 것처럼 남쪽인 유다로 피난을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이제 남아있던 그 북쪽의 사마리아와 에브라임의 이스라엘 땅에는요, 앗수르 나라가 저기 여러 다른 어, 민족들을 많이 데려다가 거기서 이방 민족들이 살도록 어, 하게 되어지는 일이 막 벌어지게 된 게 히스기야가 왕이 된 직후였다라는 거예요. 사마리아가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예언처럼 멸망을 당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이때에 미가는요, 사마리아의 멸망을 보면서 사마리아와 형제의 성읍인 예루살렘도 똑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라는 것을 묵시의 말씀으로 전하게 된 것이에요. 사마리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않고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 아모스나 호세아나와 같은 선지자의 말을 듣지도 않았기 때문에 결국 이렇게 심판을 받게 된 것처럼 예루살렘에도 하나님의 멸망이 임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 말합니다. 예, 그러면서요, 이 선지서 전체의 말씀을 보면은 회개 가능성에 대한 언급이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하여 말하면서 어, 선지자는 뭐라고 말하냐면 예루살렘과 유다의 상처는 고칠 수 없다라고 일 장 구 절에 말해요. 그러니까 회개할 가능성이, 회개할 시간이 이미 지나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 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예루살렘의 유다에, 사마리아에 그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을 했는데 그 말씀을 듣고 돌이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더 이상 어, 어, 회개할 기회가 남아있지 않음을, 그래서 미가서를 보면요, 하나님 앞에요 회개하라는 말이 나오지 않아요. 이게 그러니까 너무너무 아프고 두려운 일이었던 거죠. 선지자 미가는요, 예루살렘과 유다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이 왜 하나님에 대한 신앙과 예배에 열심을 내지 않냐, 그들의 그때의 신앙과 종교를 비판한 것이 아니라요, 당대의 사회, 그러니까 그때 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장가가는 일에 대해서, 집 사고 파는 일에 대하여서, 정치하는 일에 대하여서, 재판하는 일에 대하여서 이것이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옳지 않게 살아가고 있다라고 비판을 한 거예요.
우리가 보통의 미가 이전의 선지자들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도 그러했고 아모스도 호세아도 그러했는데, 예, 사회에 대하여서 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것을 또 특별히 어, 지적하고 또 이렇게 또 정죄하는 내용이 부분이 있는데, 그 선지자들은요 또한 아, 그들이 하나님만을 섬기지 못하고 우상 숭배하는 것, 신실하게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는 신앙에 관하여서도 너희가 하나님을 배신하고 다른 우상을 섬겼다라고 하면서 어, 하나님만을 섬겨라고 하는 신앙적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게 있었는데, 미가서에는요 독특하게도 그러한 예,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하나님 섬기는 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이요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 선지자가 볼 때 예루살렘과 유다의 문제는 뭐냐면 신앙에 아, 예, 예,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는 어떤 종교적인 제의나 신앙의 어떤 그런 이제 형식적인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 자체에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미가서 이 장과 삼 장에 보면은 이 선지자가 그 당시 예루살렘과 유다 사람들을 비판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밭들을 탐하여 빼앗고 집들을 빼앗고 산업을 강탈하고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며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그들의 살을 먹으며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을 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않으면 전쟁을 준비하고 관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고 제사장은 삭을 위하여 교훈을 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사회적인 악 때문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다. 그로 인하여 생긴 이 상처는 이제는 더 이상 고칠 수 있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러한 미가 선지자의 외침에 대해서요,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요, 미가의 말을 잘 듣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는 예언하지 말라. 이것은 예언할 것이 아니거늘 욕하는 말을 그치지 아니한다. 미가의 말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예언하지 말라고 미가의 입을 막으려고 했습니다. 왜 이것은 예언할 것, 이거는 신앙에 관련된 것이 아닌데 왜 이걸 가지고 예언을 하냐, 왜 네가 예언하면서 우리를 욕하냐라고 하면서 미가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미가의 책망을 받은 사람들은요, 그때 그 당사자들은 그것은 예언할 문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정치와 경제와 사회와 문화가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을 예배하고 믿음대로 사는 일과 뭔 상관이 있느냐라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때 미가가 비판했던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던 그 사람들은 어, 자기들이 하는 일이 신앙을 특별히 지극히 종교적이고 제의적인 것으로 그냥 성전에 나가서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고 기도하는 것으로만 한정하고, 성전 바깥에, 그러니까 주일날 외에 주일이 지나고 세상을 살면서 세상 사람들이 그러는 것처럼 돈 버는데 열심을 내고 무슨 일을 하든지 어떤 짓을 꾸미든지 간에 돈 많이 벌면은 그냥 장땡인, 여러분 그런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사회적인 그 모습에 대하여서 하나님은 미가를 통하여서 과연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과 답변을 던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미가서에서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미가서 육 장 육 절부터 팔 절의 말씀인데요, 질문과 답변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예, 우리 한번 육 절의 말씀, 육 절과 칠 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넘겨주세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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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답은 이따가 해야 되니까, 예, 칠 절까지. 예. 이 중요한 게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내가 무엇을 가지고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라는 질문을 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미가가 당대의 많은 예루살렘과 유다에 살고 있던, 어, 사실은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살아가고 있었던, 돈 벌고 아이 낳고 먹고 마시는 일에 예, 만 열심히 심취해서 살아가던 그 사람들에게 대하여서 주시는 질문인 거예요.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을 경배할까? 한마디로 하나님 믿는다라는 거는 뭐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게 과연 구체적으로 어떤 거냐라는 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이 질문은요, 유대와 이스라엘의 오래된 질문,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어쩌면은 모세 때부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백성이 생겨난 모세 때부터 계속해서 질문되어졌던 것이고 답변되어졌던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가장 합당하게 예배하고 가장 아름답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여러분, 그래서 시편 십오 편에 다윗의 시라고 알려져 있는 그 오래된 예배의 고백인 시편에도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에 대한 질문과 답이 잘 나와져 있어요. 우리 한번 시편 십오 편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이며 주의 성산에 서는 자 누구오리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예, 이스라엘의 오래된 그 기도에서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리이까에 대한 질문과 답을 똑같이 해요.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마음의 진실을 행하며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가 주의 성산에 살아가며 주의 장막에 머물 자, 이런 일을 행하는 자가 바로 행하, 그러니까 행하지 않는 자가 바로 하나님을 진실되게 예배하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이러한 일들을 어, 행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 어, 이 질문에 대하여서요, 미가 선지자가 이 오래된 질문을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던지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라는 게 뭡니까? 질문을 던질 때 여러분, 미가 시대 때 사람들이 여러 가지 대답을 했어요. 아마 시편 십오 편의 그 대답을 그들이 잘 알고 있으면서도 잘 알고 있었을 텐데, 그럼에도 어떤 대답을 했냐면 칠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내가 번제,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드리는 게 잘하는 겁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고요. 예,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드린다라는 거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제일 값비싼 거 드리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정말 많은 기름, 귀하고 비싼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는 것 아닐까요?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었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아하스 때에 그런 영향을 받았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내 허물을 위해서 내 맏아들, 그러니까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 맏아들과 내 몸의 열매를 드리는 건 어떨까요? 라고 그렇게 답을 한 거예요. 여기 나오는 내 몸의 열매는 자녀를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 히스기야 왕의 아버지였던 아하스 시대에 이 아하스가 얼마나 악한 사람이었냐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를 철폐해요. 성전문을 걸어 잠그고요, 유다 예루살렘과 유다의 여기저기 있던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단들을요 다 허물어뜨려요. 자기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백성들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기도하러 가지도 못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하나님 대신에요, 다메섹의 우상을 섬기고 앗수르의 우상을 섬기고 에돔의 우상과 모압의 우상을 갖다가 섬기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한 것이 아니라 그 이방 나라들, 힘 있는 나라들의 우상들에게 도움을 구한 것입니다. 심지어 그러면서 자기 아들을 그 우상의 제물로 번제로 바쳐드리는 하나님이 절대 금하시는 인신공양의 제사까지도 드렸던 사람이 아하스였는데, 여러분, 그런 영향력이 남아 있어서요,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예배할 때 하나님을 믿는 삶을 라는 게 뭔가라고 질문할 때, 아, 우리 자식을 드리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답을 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내 허물을 위하여서 내 맏아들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하는 것이 꼭 인신공양만을 말하는 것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내 자녀를 바치는 게 꼭 예, 인신공양, 사람을 바쳐가지고 지, 그 양처럼 송아지처럼 번제물로 드리는 그런 것만이 아니라, 이전에 예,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자녀가 아직 없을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서원하잖아요. 하나님 자녀를 주시면 제가 그 아들을 하나님께 평생의 나실인으로 바치겠습니다 해서 사무엘이 어, 하나님 앞에 살아가잖아요, 평생을. 예, 그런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그 아하스 시대의 그런 인신 공양하는 그 제사의 습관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 그것도 다 아무튼 생각이 되어진다라는 거죠. 예, 미가가 그렇게 물었을 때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래요, 일 년 된 송아지로 번제를 드리는 게 답이 아닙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예, 수장의 그 천천의 기름 같은 만만의 강수 같은 그 귀하고 값비싼 기름을 드리는 것도 하나님이 아유 꽃이라 라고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심지어 내 생명 같은 내게 가장 귀한 자녀를 하나님 앞에 뭐 서원해가지고 드리든, 예, 인신공양에서 드리든 그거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팔 절에 이제 그 질문에 대한 정답, 바른 답을 이야기하는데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그러니까 진짜 하나님이 바라시는 건 뭐냐? 예, 번제물로 송아지, 일 년 된 가장 귀한 송아지를 드리는 거나 값비싼 그 기름과 그 염소와 숫양의 기름을 태워 드리는 것, 이런 게 아니라 내 자식을 바칠 정도 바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옛날부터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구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인자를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있는 인자 예수님을 말씀하는 게 아니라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성도들, 이웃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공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까? 하나님께서 무엇을 내게 원하실까? 주께서는 정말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것은 예배하는 자가 던지는 질문이에요. 그리고 그에 대한 예상되는 답변들이 칠 절에 있지만 그 모든 것이 다 사실은 답이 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은 사실 예, 그런 제물을, 제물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에게 왜 송아지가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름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사람이 왜 필요하겠습니까? 온 유다와 예루살렘에 있던 송아지, 모든 만물이 다 그분의 것이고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이 구속하여 내신 하나님의 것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은 옛적부터 모세 때부터 어떻게 고백해 왔습니까? 왜 레위 지파를 구별해서 제사장 노릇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애굽에서 이스라엘을 나오게 하실 때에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쳐서 죽임당하는 그 한가운데에서 하나님 백성에 속한 그 가정의 장자들은 한 명도 죽임을 당하지 않고 다 구원함을 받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에 대한 증거로서, 그에 대한 기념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을 다 하나님의 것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그에 대한 상징으로서 레위 지파의 남자들을 다 제사장으로 하나님께로 구별된 것으로 하나님이 삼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원래 모든 것이 다 송아지도 숫양의 기름도 이스라엘과 유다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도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 드릴, 드리, 하나님이 그것이, 그것을 어, 이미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닌 거죠.
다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바로 오래전부터 이스라엘에게 말씀해 오신 것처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백성들이 애굽처럼 사는 게 아니라 저 앗수르 사람처럼 다른 나라 쳐들어가서 빼앗고 탈취하고 죽이고 사로잡아와서 자기 배 불리며 사는 게 아니라 옆 동네에 가서는 정직을 말하고 공의를 말하고 이게 정의입니다라고 말하면서 자기들은 절대로 정직하게 살지도 않고 의롭게 살지도 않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공의롭게 살아가고 이웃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임을 다시금 거듭하여 말씀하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바와 같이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과 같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진짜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다는 다짐을 바로 예배를, 예배를 통하여서 매 예배를 통하여서 고백하고 그 고백한 대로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아, 미가 선지자의 이 외침은요, 훗날 우리 예수님의 선지자인 세례 요한을 통하여 한 번 더 이스라엘에 전해집니다. 세례 요한이 요단강에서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며 주의 길을 예비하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나와 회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그때의 회개, 하나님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방법이요, 공식적인 것, 오피셜한 방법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짐승 제사 드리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성전에 가서 소를 잡든지 양을 잡든지 또 혹은 형편이 안 되면 비둘기를 잡아서 드리든지, 그것도 안 되면 가루를 하나님 앞에 분향할 수도 있었어요. 그럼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많은 사람들이 성전이 아니라 회개의 세례를 베푸는 요단강가의 세례 요한에게로 갔느냐? 성전에 가서 예배드리는 게 너무너무 그 당시에 불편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일이었기 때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갈급히 여기고 사모하는 백성들이요, 요단강가에 나아가서 회개의 세례를 요한에게 받는 거예요. 그때 세례를 받는 사람들에게 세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선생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한 벌 나눠주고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해라. 세리들이 와서 묻습니다. 그러자 나라에서 부과된 세금 외에는 더 거두지 말라 합니다. 군인들이 와서 묻습니다. 사람들에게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너희가 받는 급료, 예, 월급을 족한 줄로 알고 살아가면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우리 녹원교회 교우 여러분, 성탄의 달 십이월, 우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가장 이른 시기에 예언한 미가 선지자의 말씀을 오늘 함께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가 누구이겠습니까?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무엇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옛 선지자를 통해 하신 말씀과 같이 오직 하나님의 법인 공의를 행하며 사람들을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가 되어질 때, 예, 그때 우리가 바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탄의 주님을 기다릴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것이에요. 성탄의 예수님은 이 땅에 우리와 함께 살아내시기 위하여서, 우리와 함께 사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영원한 영광과 생명을 함께 나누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분을 믿는 자, 그리고 그 믿음대로 이 땅에서 주의 말씀의 공의를 따르며 사랑으로 행하며 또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할 때 하나님은 영원토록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와 임마누엘 하시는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겠다는 다짐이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성탄의 주님을 기다리는 예배를 통하여서 고백되길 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고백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이 삶을 통해 증명되어질 때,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고 충만하여지고 복이 될 때, 우리의 삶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여지고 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